훈련소는 크게 두 개로 나뉩니다. 사단 신병교육대랑 육군 훈련소. 저는 이 사단을 나와서 육군 훈련소는 잘 몰라요. 참고로 육군 훈련소 입영할 때는 정문으로 가시면 안 되고 입영 심사대라고 있습니다. 여기로 가시면 돼요. 최근에 육군 훈련소 유튜브가 생겼더라고요. 거기 영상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살다 살다 육군 훈련소 유튜브까지 홍보하는 날이 오네요. 참고로 4월 27일 기준으로 구독자 수는 제가 더 많습니다. 어차피 곧 따라잡힐 것 같지만 처음에 입영식이라는 걸 합니다. 행사를 진행하는데 요즘은 바이러스 때문에 안 한다고 해요. 그래서 각종 검진 마치고 강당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강당이 있겠죠. 여기 앞에 교단이 있고, 여러분의 부모님이 계실 때는 진짜 친절한데 부모님이 가시고 나서 이제 막 소리를 지릅니다. 훈련병! 초반에 기선제압 하는 거예요. 이 기선제압에 당하시면 됩니다. 이 강당 가면 쭉 의자들이 있어요. 그냥 뭐 아무데나 앉으라고 합니다. 의자가 쭉 있으면 이렇게 세로로 한 생활관씩 1-1, 1-2, 2-1, 2-2 세로줄로 된 생활관으로 편성되었습니다. 교번도 주어집니다. 차례대로 1, 2, 3, 4 1번부터 이렇게 앞에 사람부터 순서대로 나와서 이제 소지품 검사를 합니다. 한 명씩 나와서 안 되는 거 있으면 제출하고, 이건 훈련소 끝낼 때 다시 돌려주거나 아니면 택배 보낼 때 집으로 같이 보냅니다. 입대 준비물 영상에서 준비물 저한테 이거 가져가도 돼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도 사실 잘 몰라요. 훈련소 조교 출신이 아니라서. 또 조교마다 다르고 간부님들마다 다르고 또 어떤 시기냐에 따라 다르고 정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다 가져가세요. 여러분 필요한 거 있으면 다 가져가시고, 뭐 거기서 이건 안 돼요 하는데 제가 정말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만약 약이라던가 뭐 클렌징 오일이라던가 필요한 거는 거기서 막 설득을 해보세요 한번. 뭐 안 되면 뭐 반납하는 거고, 일단 다 가져가셔서 보는 거예요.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집으로 보내면 보내는 거고. 그리고 생활관을 정할 때 체중 많이 나가는 친구들 뽑아서 다이어트 생활관인가? 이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따로 운동시키는 그런 생활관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기 혹시 관심 있으면 가셔도 되는데 단점이 보통 체중이 많이 나가면 코골이 확률이 높나 봐요. 저 훈련소 때는 한 생활관에 16명 중에 15명이 코를 고는 거예요. 여기 들어간 걸 후회하는 그런 친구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참고하세요. 그다음 이렇게 한 생활관씩 정해졌으면 이제 생활관으로 가겠죠. 이 생활관이 두 종류가 있어요. 그냥 한 방으로 돼 있는 생활관이 있고 침상입니다. 여기 문이 있고, 또 한 군데는 좀 더 넓은 생활관이 있어요. 이렇게 침상이 있고 여기 살짝, 그러니까 생활관 두 개가 한 방에 있다고 해야 되나? 여기 문 문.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는 거예요. 살짝 이해가 되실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서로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생활관이 한 방에 있는 그런 생활관도 있고, 아까 그 교번이 주어진다고 했잖아요. 저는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1, 2, 3, 4 쭉 해가지고 16번인가 아무튼 그렇게까지 했는데 이 자리가 제일 꿀이었습니다. 아까 자리로 치면 맨 뒷자리겠죠. 이게 이렇게 문을 열면 뒤에 가려지거든요. 아주 개꿀입니다. 근데 이것도 <laughs> 워낙 랜덤이라 만약 여기서부터 1번 하면 망하는 거겠죠. 바로 문 열자마자 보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고 모든 건 운입니다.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무튼 여기가 개꿀자리라는 거, 문 뒷자리. 그리고 보급품 받고 이제 이것저것 합니다. 첫날에. 참고로 군대에서 옷 개는 법하고 수건 접는 법도 따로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수건이 있어요. 여기 한번 뒤로 접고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끝에서부터 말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이게 군대에서 수건 접는 방법이에요. 뭐 팁을 드리자면 모르셔도 됩니다. 군대 가면 잘 알려줘요. 저도 이걸 지금 왜 하고 있는지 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반을 접고 시작하면 더 편해요, 여러분. 반 접고 그냥 이렇게 뒤에 접고 3등분 접은 다음에 말아서 올려주고 이렇게 하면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죠? 티셔츠도 똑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반 뒤로 접고 또 3등분하고, 이것도 그냥 이렇게 저 말아 올리면 오래 걸리고 여기서 반 접고 이렇게 더 하면 편해요. 네, 훈련소 조교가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이러면 유튜브 보고 <laughs> 배웠습니다 이러면서, 그리고 만약 옆에 사람이 또 접을 줄 알면 혹시 너도? 너도 Alvin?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수건도 그렇고 티셔츠도 그렇고 팬티도 그렇고 다 이렇게 접으면 끝납니다. 양말도 보여드리면 군대에서 목이 긴 양말 쓰거든요. 이것도 반 접고 이러면 끝입니다. 이렇게 보통 다녀요. 또 이게 훈련소별로 다른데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말아 올려서 접는, 뭐 각자 훈련소에 맞게 하시고 너무 몰라도 돼요. 그냥 가서 배우시면 됩니다. 잘 알려줄 거예요, 여러분. 첫날은 보통 이렇게 끝납니다. 별거 안 해요. 별거 안 하고 그냥 멍 때리는 시간이 많아요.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육군 훈련소 밥이 그렇게 맛이 없대요. 일단 사람이 엄청 많죠. 육군 훈련소는 인원 자체가 달라요. 진짜 하루에 몇천 명씩 입대하니까 밥도 대량으로 하잖아요. 그럼 진짜 계란국이 아니고 계란물이래요. 저녁 그냥 맛없어도 드셔야 됩니다. 이거 많이 안 드시면 다음날 아침까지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진짜 배고파서 잠도 안 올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장이 긴장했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드시고 저녁 점호를 하고 22시에 취침을 합니다. 네, 진짜 잠이 오겠어요. 첫날 군대 들어가서 이게 뭐지 하고 다 참담한 표정 짓고 있고 주변 둘러보면 다 빡빡이고 진짜 잠이 안 와요. 그리고 사회에서 22시에 자는 사람 있나요 혹시? 저 22시에 자는 것도 힘들고 그때 별의 별 생각을 다 합니다. 왜 나는 여기 있는 거지? 자정 넘겨서 잔 것 같아요. 그리고 첫날 불침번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 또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다가 6시가 되면 기상을 합니다. 훈련소는 30분 더 일찍 일어나요. 할 게 많거든요. 자대 가면 6시 30분으로 30분 늘어요. 이제 첫 주 한 3, 4일 정도는 정신교육을 받습니다. 이 시기가 정신적으로 진짜 힘들고 육체적으로는 편한 그런 시기예요. 인적사항이나 건강검사, 성격검사, 피검사 이런 걸 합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거 배워요. 예를 들면 걷는 방법, 별거 없죠. 팔 흔들면서 시선은 앞에 보고 그렇게 교육합니다. 그리고 경례, 이렇게 손바닥이 보이면 안 되고 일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45도 이렇게 가르치고, 좌양자, 우양, 제식이라고 하죠. 발 맞추면서 걷는 거. 그 군인들 보행할 때 단체로 걷는 거 있잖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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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배웁니다.